테리기자가 만난 베스트닥터 3편 전립선 암편입니다. 오늘 전립선 암편에서는 전립선암 명의이신 부산대 비뇨의학과 하홍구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전립선 질환과 전립선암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전립선에 대한 이야기, 남성에게만 있는 그 기관인데 전립선이 좀 뭔지에 대해서 좀 간단히 좀 설명하고 이야기를 좀 풀어나가겠습니다.
우선 말씀하신 대로 전립선은 남자에게만 있는 장기고요. 여자한테는 없습니다. 흔적기관으로만 남아있고요. 그래서 남자한테만 있기 때문에 전립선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질환, 전립선암이라든지 비대증, 그리고 전립선염 이런 거는 이제 남자한테만 이제 발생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전립선 질환 중에서 좀 가장 흔한 게 이제 전립선 염인데 치료도 좀 잘 안 되고 좀 치료 기간도 좀 오래 걸린다, 좀 그런 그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전립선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초음파라든지 CT라든지 MRI 이런 영상 검사를 해보면 거기에 전립선 안에 결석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들이 예전에 전립선염이 이제 왔다 간 어떤 흔적으로 이렇게 보는데, 그런 그 결석 쪽에 이 균들이 많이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저희들 봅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항생제를 예를 들어 약을 썼다 이렇게 했을 때 결국은 이 약이 이제 먹었을 때 혈관을 타고 이렇게 각 장기로 이렇게 뻗어나와서 이제 효과를 나타내야 되는데, 이런 이게 균들이 이제 혈관 옆에 있으면 사실은 그 약에 대한 어떤 감수성을 보이게 되는데, 그게 아니고 밖에 있는 그 혈관 밖에 있는 우리 조직 밖에 있는 어떤 균 쪽, 아니, 그 결석 쪽에 있기 때문에 약이 침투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약을 쓰게 되면은 균이 이렇게 떨어지긴 하는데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그렇게 있다 그런 상태로 또 가다가 몸에 어떤 피곤하다든지 면역력이 떨어진다라면 다시 이게 균이 자라게 되니까 또 재발하는, 그러니까 재발과 호전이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반복되는 그런 양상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예. 다음 전립선 비대증에 대한 이야기 좀 들어보겠는데요. 특히 이제 중년 남성에게 전립선 비대증이 많을 텐데, 그러면 이 전립선이 어느 정도 컸을 때 비대증이라고 좀 말을 합니까?
네. 일반적인 경우 젊은 사람은 이제 기준을 했을 때 보통 한 20, 30cc 조그만한, 그러니까 호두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호두 크기가 일반적이다 이렇게 보고, 귤 있지 않습니까?
예.
귤 정도 되면 약간 조금 커졌다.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 커졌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립선 비대증이 생기면은 이제 약을 먹게 되는데, 이 약을 복용함으로 인해서 발기부전 문제라든지 이런 좀 부작용이 좀 생긴다고 하는데 그럴 때는 약을 좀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됩니까?
전립선 비대증의 약물 치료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alpha blocker라는 알파 차단제라는 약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이제 5 alpha reductase inhibitor, 5 알파 환원 억제제, 그렇게 두 가지 약제가 있는데, 첫 번째 약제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은 이 요도를 이렇게 넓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 두 번째 약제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 전립선 사이즈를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음, 예,
이거는 전립선 세포 자체가 남성 호르몬을 먹고 자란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거기에 이제 작용을 해서 전립선 사이즈를 조금 줄여주는, 사실 이게 사실은 전립선 비대증, 전립선 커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줄이는 게 사실 굉장히 근본적인 치료제를 할 수 있는데, 남성 호르몬을 건드리기 때문에 이게 발기부전이라든지 이런 부작용이 가끔씩 올 수 있다라고 저희들 보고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알파 차단제만 이제 복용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네,
또 알파 차단제가 복용을 했을 때도 역행성 사정 또 이렇게 그 부작용을 많이 호소를 하시거든요. 그럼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어떤 방법이 없어요.
예,
수술적인 치료도 역행성 사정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모든 치료가 뭐 부작용이 없는 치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발기부전 치료 그 자체가 어떤 그 5알파 환원제 억제, 5알파 reductase inhibitor라는 그 약제 때문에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약을 이제 빼고 알파 차단제만 복용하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전립선 암을 이제 수술하게 될 때 우리 요실금이나 그 발기부전 이제 이게 대표적인 좀 뭐 부작용일 텐데 이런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서 교수님은 좀 수술 과정에 좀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네. 결국에는 부작용이 생기는 거는 우리 몸 자체 수술 같은 경우는 전립선을 이제 도려내는 거예요. 암이 있을 때 도려내게 되는데, 우리 몸 입장에서 봐서는 상처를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작용이 여러 가지가 생길 수 있는 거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요실금과 발기부전이고, 그래서 이제 요실금 같은 경우는 요실금 방지하는 이제 괄약근이 중요한데, 그 괄약근을 최대한 보존시켜 주는 것이 요실금을 방지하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저희들이 보기 때문에, 수술할 때도 최근에는 거의 로봇 수술을 하기 때문에 괄약근과 관련된 그런 인체 장기 구조물들을 최대한 보존을 시키고요. 전립선암 수술을 했는데 발기부전이 생긴다. 왜 생기느냐 이렇게 하는데, 전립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발기신경과 혈관이 지나게 됩니다.
음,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수술하는 과정에 어떤 저희들이 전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뭐 전기 소작이라서 피가 났을 때 멈추게 하는 그 수술 방법이 있거든요.
음,
그걸 하면은 어떤 그 신경이라든지 이런 데 이제 그 손상을 줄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전기 소작 억제하고, 제가 같은 경우에 그냥 클립 같은 게 있습니다.
음, 음.
클립 같은 걸로 혈관 지혈을 이제 하는 걸로 해서 어떤 발기신경 혈관의 어떤 손상을 최소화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비로 태우지 않고 클립으로 좀 잡아버린다.
네. 네, 네. 클립으로 다 혈관 하나하나 이렇게 다 잡기 때문에 전기 소작 거의 하지 않습니다.
음, 예. 아, 예.
네.
전립선염이나 전립선 비대증이 그 전립선 암으로 그 전이가 될 수 있는가?
네. 네. 네.
뭐 그런 질문도 많이 하실 텐데.
맞습니다. 이 같은 한 전립선이라는 장기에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비대증이 뭐 진행이 되면 나이가 들면 뭐 이렇게 암으로 진행하지 않느냐, 젊었을 때 전립선염이 있을 때 나중에 뭐 암이 생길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이렇게 보는데, 그렇게 많이 질문하시는데 실제로는 저희들은 현재까지 어떤 여러 가지 연구라든지 봤을 때는 비대증, 전립선염, 전립선암은 따로따로의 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다음은 음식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전립선에 좀 문제가 있다, 약하다 이런 그 분들은 특히 남성분들 토마토 엄청 먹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실제 토마토 그 정도 효과가 있습니까?
효과가 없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있다라고도 아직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사실 음식에 관련된 거는 굉장히 많은 연구가 진행이 되어 있는데, 이 음식에 관련된 연구의 문제점이 뭐냐면 이게 얼마나 먹는지
음, 음,
이게 정확하게 정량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다양한 연구의 결과, 각각의 연구를 모아서 저희들 meta-analysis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음,
제가 뭐 좋은 뭐 토마토가 좋다라는 논문도 있고 그렇지 않다라는 논문, 상관이 없다라는 논문도 있는데, 인용하기에 따라서 결과가 전혀 다를 수 있는데, 그런 여러 가지 연구를 모아서 이게 하나의 결론을 내는 게 이제 메타 연구라는 건데, 그런 연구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아주 밀접한 관계에 있다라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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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근데 토마토가 효과가 없다는 건 아니고, 그 효과가 있는지 확인이 안 된다는 정도일 뿐이고, 그 다음에 효과가 있다는 논문은 또 일부 나오는 것이고, 예.
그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
녹차는 어떻습니까?
비슷합니다.
녹차도.
같은 맥락으로 뭐,
네네. 녹차 같은 경우는 이 전립선 암이라든 이 분포를 봤을 때 전 세계적으로 녹차를 먹는 지역 보면은 대표적인 게 한국, 중국, 일본, 요 동아시안 이쪽인데, 이쪽에 있는 사람들의 전체 전립선암의 빈도 자체가 먹지 않는 서구권 이쪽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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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녹차 좀 관련 있지 않느냐라고 보지만, 사실은 암 자체가 굉장히 다인자, 여러 가지 인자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녹차 뭐 하루에 몇 잔 마시면 뭐 암에 안 걸린다, 뭐 안 마시면 암에 걸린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음. 뭐 또 이제 콩이나 뭐 셀레늄 뭐 이런 게 또 좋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뭐 그건 어떻습니까?
네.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고, 이런 식품 자체가 있다, 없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laughs>
지금 여러 연구에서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식품에 관련된 어떤 굉장히 많은 그 관심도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런 연구는 사실은 굉장히 오랜 기간 그리고 굉장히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해야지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연구 결과들은 굉장히 단시간 그리고 그렇게 많지 않은 환자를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연구 결과를 가지고 어떤 결론을 단정적으로 내기에는 굉장히 힘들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럼 반대로 또 이제 유제품은 그 전립선 암에 안 좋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 실제로 좀 뭐 evidence가 있는 이야기입니까?
유제품은 관련이 있다라는 의견이 조금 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전에 유제품 그렇게 많이 섭취는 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가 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섭취를 합니다. 많이 섭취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전립선암이 굉장히 이렇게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승률로 보면은 거의 전 세계적으로 탑입니다.
예, 예, 예.
70년대, 80년대 우리나라도 이제 슬슬 경제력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초등학교 다닐 때 단체 반 전체 이렇게 우유 급식하고 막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 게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고, 최근 들어서 보면 육류라든지 이런 가공 어떤 고기, 그 다음에 유제품 이런 것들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어떤 전립선암의 발병 빈도의 증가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교수님, 그럼 음식 이야기 마지막 하나만 더 합시다.
네네.
쏘팔메토 남자들 엄청 먹는데 이 쏘팔메토 전립선 비대증에 정말 효과 있습니까?
네네. <laughs> 예. 제가 그 자료 한번 준비해왔는데 논문이 나왔습니다. 쏘팔메토가 전립선 비대증 효과가 있느냐.
음,
이 논문집은 New England Journal Medicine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저널이고 권위 있는 잡지인데, 거기서 결론이 연관관계가 별로 없는 것 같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있으면 굳이 버리기는 아까우니까 드시는데 굳이 사서까지 이렇게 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아, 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음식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물어보셨는데 환자분 많이 물어보시는데 회 먹어도 되느냐, 뭐 고기 먹어도 되느냐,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먹는 거하고 전립선암하고는 사실 그 발생하고는 관련이 있을 수는 있는지 없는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은 수술하고 난 이후에는 가리지 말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왜 우리나라 사람들은 수술했다, 암 수술했다 하면은 생선, 뭐 회 이런 거 날것은 먹지 마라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 얘기가 사실 저는 어디서 왔느냐라고 보냐면, 예전에 우리나라 한 7, 80년대 같은 경우는 암 환자 10명 모아놨을 때 7, 8명이 위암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근데 위암인 경우에는 위를 이렇게 도려내기 때문에 소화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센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음식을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데, 전립선 쪽 같은 경우는 먹는 이 소화기하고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골고루 사실은 가장 한국적으로 드시는 게 전립선의 질환을 예방하는데 저는 제일 좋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사 드시지 마시고 그냥 밥 먹고 김치 드시고 된장 드시고 그런 아주 한국적인 음식을 드시는 게 사실 저는 제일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뭐 결론적으로 전립선 질환과 음식과의 그 좀 인과관계가 좀 앞으로 많은 연구가 필요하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다, 그죠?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럼 마지막으로 남성들이 전립선 건강을 좀 지키기 위해서 좀 일상생활에서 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립선암 같은 경우는 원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뭔가를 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없고요. 비대증 같은 경우는 육식하고 관련이 많다라고 저희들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육식을 조금 줄이시는 게 채소 같은 거 많이 좀 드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고 있고, 전립선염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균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균이 들어가는 거는 이제 요도를 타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전립선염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떤 개인위생이라든지 이런 데 조금 더 신경 쓰는 것이 예방하는 길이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그 전립선 질환에 대한 그 하홍구 교수님의 그 고견을 들어봤습니다. 네, 교수님 오랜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